안녕하세요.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입니다. 기아자동차 대표 에스유브이 스포티지 사 세대를 소개합니다. 이천십칠 년형으로 디젤 일 점 칠 모델 중 제일 좋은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. 그리고 풀옵션입니다. 신차 때 달 수 있는 삼백삼십만 원어치 추가 옵션을 모두 달고 나왔습니다. 거기에 일 인 신조 차량이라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를 탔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보험사고 이력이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건 엔카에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었습니다. 주요 옵션으로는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, 후측방 경보 시스템, 유보 이 점 영 내비게이션, 운전석 통풍 시트, 전동 시트 등 하이오너에게 꼭 필요한 옵션들로 가득합니다. 저는 천안 유량자동차 매매단지에서 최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모든 매입 차량은 직접 점검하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 출고하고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 좋은 차량을 판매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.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였습니다.